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모습을 볼 수 없었던 팀이잖아요.
예, 새롭게 창단한 팀인데 아무래도 첫 출전하는 팀이다 보니까 젊은 팀 특유의 패기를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예. 예.
우리는 그런 것을 잘 이겨나갈 필요가 있겠고요.
예, 예. 지금 이제 킥오프가 잠시 후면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부여FC의 선축으로 오늘 경기 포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나와요.
임근영 선수 상당히 터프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터치라인 부근에서 좁은 지역에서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태클로 걷어내는 모습입니다. 임용진 하고 있습니다.
임용진 선수 공간 주면 안 되죠. 막아야 합니다.
어허. 자, 지금은 파울이죠.
예, 잘 끊어냈습니다.
지금은 예.
자기 위치 찾아야죠, 이제.
김우영 선수인가요? 지금 주혜창 선수에게 경고를 주네요.
고모들이나 아버님 모두
자, 지금은 앞으로 조병진에게 볼이 연결됐어요. 왼발 슈팅 하지만 전현서 선수 앞에서는 맞습니다.
2분을 선언했습니다.
자, 윤현서 골키퍼. 오!
아, 안 되죠!
자! 지금은
파울입니다.
자, 지금은 득점 실점 이거보다도 선수들이 좀 다치지 않았을까 걱정이 되는 장면인데요. 자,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머리가 지금 많이 꺾인 모습이었거든요. 자, 지금 커다란 사고가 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왜냐면 전현서 선수가 앞으로 쇄도에서 나올 때 지금 예, 정민혁 선수였던 걸로 지금 저희가 보이거든요.
예, 제 다리가 높았는데 다리와 머리가 만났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격하게 부딪히는 장면이었고 앰뷸런스가 빨리 들어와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넘어지는 과정에서 부딪혀서 넘어지는 과정에서 지금 저희가 봤을 때는 목 부분에 지금 부상이 있지 않았나?
예, 지금 3년 동안 제가 명예기자 해설을 하면서 저렇게 선수단의 분위기가 확
예. C의 18번 이상수 선수가 페널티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민혁 선수가 따낸 페널티킥, 이상수, 골키퍼 우리 김재동 선수입니다.
광주대 출신이죠.
휘슬을 올렸고요. 다가갑니다. 슛! 아, 들어가네요.
아, 방향은 맞았는데 골대를 맞고 들어갔습니다.
예. 골대를 맞췄다는 건 뭐 정확하게 찼다는 거겠죠. 자, 아쉽게 전반전에 한 점을 내주고 있는 부여 서울 유나이티드.
지금 한 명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힘든 상황이고요. 후반전 주심의 휘슬과 함께 시작했습니다.
압박 잘 벗겨냈고요. 부여FC 오른쪽 측면에서 수비 두 명씩 제껴놓고 낮은 크로스!
안 되죠!
네, 크게 벗어났습니다. 다행입니다.
예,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네, 방금은 순식간에
그 장면이 상당히 기억에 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찍어 찾은 볼 부여FC.
커트해야죠!
네, 커트 실패했고요. 부여FC 아크 정면에서 안쪽에서 넘어졌는데 심판은 경기를 속행시켰습니다.
공간 주면 안 돼요. 중앙에 공간 비었죠! 발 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예, 페널티킥 아닙니다. 몸으로 정당하게 막았습니다.
그리고 김재동 골키퍼가 서둘러 나와서
네, 그냥 다시 침투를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엄윤석 빼고 7번 슈팅! 하지만 낮은 슈팅 굉장히 약하게 흘러갔습니다.
선수들 부르고 있는데요.
네, 다시 최찬 앞쪽으로 리턴 패스. 명승호가 잡았습니다. 네, 최찬이 넘어져서 파울이 선언됐고 부여FC는 선수 교체를 단행합니다.
예.
네, 21번에 박승빈 선수가 교체 아웃이 되고 20번에 박종원 선수가 투입됩니다. 오른쪽 황인욱 앞쪽으로 길게 내줬습니다.
잘 봤죠? 임근영!
임근영 슈팅!
아!
골키퍼 살짝 손으로 막아냅니다.
아, 각이 없긴 했는데.
동안 선수로 보이는데 우선 서울유나이티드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헤딩! 아! 골대 앞에서
골!
네, 득점입니다.
골!
예, 골라인 넘었다는 판정입니다.
와드 사무엘! 리발리 골드 달라한테! 골! 잡아놔야죠.
네, 명승호 하프라인에서 하지만 패스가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잡아놓고 공간 봐야죠. 내려와야죠. 내려와야죠. 경기 끝납니다.
그리고 심판이 경기 종료를 선언했습니다. 서울 유나이티드와 부여FC 간의 K3 1라운드 서울 유나이티드가 전반전 골키퍼 퇴장의 악재 속에서도 기분 좋은 동점골을 기록하면서.